사진을 보여줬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안 비싼 거예요.
네.
그래서 방을 안 보고 제가 계약을 했어요.
어... 어.
집방 치고는.
원룸에 이런 거를 깔기 쉽지 않거든요.
그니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팅 구도네요.
<laughs> 아, 그러게요.
<laughs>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취남을 열심히 시청하고 있는 룸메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럼 학생이신 겁니까?
네, 한양대 대학원 학생이고요. 학부부터 한양대 다녔고 자취는 대학원 오면서 시작을 했고요.
어, 그럼 학부 다니실 때는요?
학부 다닐 때는 통학을 했었는데 이제 군대 갔다 오면서 자취를 하고 싶다 그게 생겨서 돈도 좀 모으고 해서 대학원 오면서 나왔어요.
아, 네. 그러면은 어떤 게 그렇게 좋아서 대학원을 또 선택하셨나요?
원래 고민을 했었고 학부생 때도 갑자기 좀 학업에 회의가 들어서 군대를 가게 됐어요. 근데 또 군대를 가서 근무를 해보니까 회사 가면은 군대에서 일했던 것처럼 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막 드니까 그것도 아까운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이제 대학원 무조건 가야겠다.
학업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실제 만족도? 왜냐면 대학원생이라는 것만으로도 밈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 밈이 있죠. 대학원도 분야가 엄청 많잖아요. 저는 이제 인공지능을 공부하고 있는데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많이 하거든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진짜 실험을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과학자처럼 화학 실험을 하고 그다음에 막 장비를 가지고 뭘 관찰하고 이런 거 하는 분들이 엄청 힘들 것 같고, 일단 실험실 안에서만 무언가가 이루어지니까 항상 연구실에 가 있어야 되고 몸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아, 예. 아, 그러니까 재택이 섞여 있느냐, 무조건 출근을 해야 되느냐?
그쵸, 그쵸. 근데 그 차이가 엄청 큰 것 같고. 네.
그쵸. 회사 다닐 때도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요즘은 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잘 알아보셔라.
그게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하죠, 중요하죠.
<laughs> 네.
그래서 여기가 마장동, 마장역이라는 이제 근처고, 저희 세대 분들은 어, 거기 한우 파는 데 아니냐?
네, 맞아요. 마장동.
이제 이 정도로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동네 사신 지 얼마나 되신 겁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일 년 삼 개월?
어떻습니까? 이 마장이라는 동네에 이거 좋고 요거 아쉽고.
사실 뭐 동네는 학교를 해서 멀어질 수는 없으니까 그 중에서 고른 거긴 한데, 좋은 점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가 되게 조용해요. 높은 아파트 단지 같은 것도 없고, 그래서 조용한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하고요. 단점은 저는 뭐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혹시 그러면은 왕십리 쪽도 좀 집 알아보셨었나요?
제가 학교를 오래 다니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친구들 집도 놀러 가본 경험도 있고 하니까 근처에 대한 인사이트는 좀 있었어요, 알아볼 때.
네. 어, 네네네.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한양대생들이 많이 사는 그 포인트가 있잖아요.
네네.
거기를 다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학교에서 좀 멀리 오게 된 거거든요. 일단은 학교 가까운 곳들은 많이 비싸요. 왕십리가 특히 많이 비싸요.
그쵸.
대학교 앞인 걸 감안해도 비싼 거에 비해 방의 질이 많이 떨어져요.
혹시 그 컨텐츠 한 거 보신 적 있나요?
저 봤어요. 저 그 부동산도 보자마자 어딘 줄 알았어요.
보셨어요? 어딘지 아셨어요?
네.
그래서 전 너무 놀랐던 게 너무 비싼 거예요.
맞아요. 제 말도 안 돼요.
더 웃긴 거는 촬영 다음날에 다 나갔대.
맞아요, 맞아요.
그런 동네잖아요, 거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알아보시다가 이쪽으로 오신 거군요.
네, 여기로 온 결정적인 이유가 이 건물이 좀 저렴해요.
아, 그래요?
시세보다는. 이 집이 제가 부동산에 막 돌아다니다가 제가 딱 들어왔는데 방금 방이 하나 나왔대요. 근데 집을 지금 못 본대요. 세입자가 없어서 집은 나왔는데 집을 오늘은 못 본다.
아,
근데 사진을 보여줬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안 비싼 거예요.
네.
그래서 방을 안 보고 제가 계약을 했어요.
어... 그 전집보다 사진만 봤을 때 너무 좋았다.
그러니까 너무 갭이 크니까.
아, 그래요?
네.
여기가 왜냐면은 건물주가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을까 조금 궁금한, 이거를 제가 왜 그렇게 느꼈는지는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건물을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일단은 제가 놀란 게 요거였습니다. 원룸 자취방에 복도가 이렇게 넓기가 쉽지가 않은데, 외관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은, 아, 외관도 다른 원룸이 많이 있는 그런 건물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맞아요. 좀.
이런 것만 봤을 때 그냥 저런 걸로 해도 됐는데 <laughs> 이제 이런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일단 들어가서 볼까요?
아, 네네.
복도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도 되게 커서 좋았고, 그리고 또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 네?
여기가 집주인분들이 애정이 엄청 많으셔서 직접 일주일에 두 번씩 오셔서 청소를 하세요. 건물 청소를.
아, 그래요?
네, 직접 하세요. 그래서 청소하러 오시면 여기서 쉬시기도 하시고 여기 물도 나오니까 하고 저 뒤에 창고에서.
청소 도구들 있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올라가서 얘기를 해보시죠. 여기부터가 이제 실제 사시는 집이고요. 여기가 현관 들어가자마자 이제 침대 있고요. 왼쪽에 이제 공부하시거나 일하시는 주방, 화장실이 있는 원룸 형태고요.
네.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곳인가요?
평수로는 육 평에서 칠 평 사이?
육. 저의 체감상으로는 제가 화장실 저쪽을 못 보긴 했지만 한 육 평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너무 좋았다. 사진만 보고 결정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컨디션도 좋은데 금액도 메리트가 있었다. 정답 천오십.
너무 내려갔어요.
아, 너무 내려갔어요?
네.
<laughs>
<laughs> 천에 집주인분들이 임대 무슨 사업자?
아, 임대사업자시군요.
그걸 등록이 돼 있으셔서 오 퍼센트씩 올릴 수 있다고. 그래서 전에 사시던 분이 육십이었고 제가 육십삼에 들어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한 일 년 반 사셨잖아요. 아, 그러면은 자취를 처음 하실 테니까 아, 이렇게 해야겠다, 컨셉 이런 게 있었나요?
네네네. 네네네. 컨셉. 아, 일단은 제가 자취를 처음 시작해야 되니까 찾아보다 알게 된 게 이 자취남 <laughs> 채널을 알게 된 거고 정말 많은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고요.
어, 어떤 인사이트가 있었나요?
막연하게 뭘 봐야 되는가, 그다음에 살아본 사람들은 뭐를 신경 쓰는가 이런 거에 대한 게 전혀 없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좀 보면서 알 수가 있었죠.
음,
근데 저는 사실 막 집을 꾸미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어서 톤을 맞춰야 된다라는 거를 좀 알게 돼서 집의 벽지랑 바닥 이런 게 좀 특이하잖아요. 이 자취방 치고는.
어, 원룸에 이런 거를 깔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회색 톤에 집 전체를 맞춰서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침대랑 뭐 이런 거 살 때 많이 반영이 됐어요.
그러면은 현관부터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신발장인 거죠?
네, 여기 신발장.
사실 신발이 반만 들어가 있는.
제가 이제 신발이 많이 없기도 하고 제 생각엔 이거 일 인이 쓰기에는 너무 크지 않나 싶어요, 신발장이. <laughs> 그래서 그냥 창고처럼 쓰고 있어요.
그쵸. 어, 근데 한쪽에 모아놓을 만한데 왜 이렇게 나눠 놓으신 거예요?
네. 여기가 제일 손이 잘 가는 데니까 여기가 제일 빈번하게 들락날락하는 애들.
최고의 효율을 하겠다.
그쵸, 그쵸. 신발은 사실 계절별로 신는 거를 신으니까.
<laughs>
근데 사실 제가 막 그렇게 엄청 계획적으로 정리를 하진 않고 그냥 그때그때 손 가는 데 막 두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사실 이 집의 전반적인 정리를 여자친구의 계획대로 되어 있는 게 많아요. 이 정리에서의 효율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런 게 좀 반영이 돼 있습니다. 여기 신발장에서 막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비누도 일부러 저기다가 두더라고요.
와, 디테일 미쳤다.
그래서 비누는 그리고 자주 바뀌는 게 아니니까 비누 샴푸를 저기다 두더라고요.
어, 네네네. 오, 맞아요. 저기서도 살짝 향이 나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이야, 이런 또 기가 막힌. 네.
아, 그리고 요게 엄청 좋더라고요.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블럭인데 이거 화장실 청소할 때 그냥 한 개씩 쓰고 버리거든요.
네. 그만큼 청결하게 쓸 수 있는.
네네.
어, 좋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돌면은 이제 곧 결혼하신다고 하잖아요. 저희 집의 룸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결혼 말씀만 해도 되게 웃으시는데.
네, 좋습니다, 아주.
<laughs> 결혼을 되게 일찍 하시는 편 아닙니까?
그쵸, 빨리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혹시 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구십육 년생이니까 스물여덟 만으로 하면?
이십 대 때 결혼하시게 되는, 결혼을 빨리 결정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아내 될 사람 만나면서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원래는 결혼을 무조건 할 거긴 했는데 굳이 빨리 할 필요는 없다 였는데 아내 만나고 연애하면서 아내는 빨리 하고 싶어 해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설득이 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아, 그래요?
네.
얘네들은 뭡니까?
처음에는 원래 행거가 있었어요. 자취남 채널 보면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최대한 집에 있는 물건들을 안 보이게 숨겨놓는다고 해야 되나? 장롱에 넣는다든지 밑에 넣는다든지 이렇게 안 보이게. 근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행거가 있는 게 싫은 거예요. 기준이 바뀌면서 행거를 치웠고, 그래서 입었던 옷을 그냥 이렇게 개켜놓게 됐어요, 여기다가.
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것도 아내의 아이디어가 들어간 거죠.
와, 한 번 입은 옷을 이렇게 정리해 놓으신 거구나.
네, 그냥 뭐
행거 같은 게 이제 있으면 사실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특히 이렇게 조그만 방에서 그거 하나 있으니까 느낌이 확 안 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색깔도 다 회색으로 맞춰서 산 거고, 이게 두 개인 이유가 겨울에는 패딩이 롱 패딩 이런 거가 부피가 크잖아요.
부피가 크니까.
근데 행거가 없으면 걔를 둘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두 개가 돼서 하나는 패딩용.
어, 와이프분이 되게 되게 와.
엄청납니다. 제가 정말 많이 배웁니다. <laughs>
<laughs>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런 샤시 같은 거 우리가 아는 브랜드다? 이러면 좋은 거 쓴 겁니다.
아 근데 저도 사실 이런 거에 완전 문외한이었거든요.
<laughs> 네.
이 브랜드도 그렇고 여기 이 빌트인으로 들어간 것도 한샘인가?
네.
좋은 브랜드잖아요.
네네.
보통 그냥 자취방 가면은 아닌 경우가 많으니까.
그쵸. 보통 아니죠.
저는 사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제가 여자친구를 만나고 나서 이 집을 구했는데 여자친구가 집 구한 다음에 와서 봤을 때 다 알아보는 거예요. 여기 이걸 했네? 이게 한샘 거네? 이거를 다 알아보는 거예요.
네.
저처럼 모르는 사람들이나 넘어가지만 아 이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 그 아는구나.
<clears throat> 네. 네. 아, 이게 또 그 대단한 게 뭐냐면은 내가 살 집이야.
<laughs>
그러면 당연히 좋은 걸로 뭔가 하겠죠. 근데 임대를 위한 집으로 지으신 거잖아요.
아, 네.
그러면 사실 좋은 걸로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런 거를 썼다는 거는 다른 것도 좋을 거다 라는 거를 이제 이게 대체로 그래요.
음,
얘만 좋을 일은 많이 없어요.
음.
저도 집을 계속 보니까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이제.
아, 이거는 배치에 대한 건데 처음에는 배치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 침대가 이쪽 구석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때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때 여름이었는데 에어컨이 여기 있으니까 밤에 더우니까 침대를 여기다 놓고 그다음에 그때는 이 책상이 없었고요.
네. 네네.
얘가 저쪽에 이 모니터랑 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서 에어컨을 쐬면서 티비를 보겠다, 그런 배치였는데 여기 보면은 요 인터넷 선이 있잖아요. 지금 침대 때문에 가려진 저쪽에 있어요.
네네.
그래서 모니터가 저기 있을 때는 그래서 거기서 쓰다가 제가 구조를 바꾼 다음에 여기 꽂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게 한 집에서도 인터넷 포트 나오는 개수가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게 옵션이래요.
그래요?
인터넷 신청할 때 돈을 더 내야 두 포트에서 인터넷이 나오고, 근데 여기가 이제 원룸이니까 관리비에 묶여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 집만 이걸 추가금을 내고 여기 두 포트를 쓰기 그런 게 안 되는 건데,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인터넷 기사분이 와주셔서 여기서 뭘 어떻게 건드리시니까 여기서 나오는 걸 저기로 바꿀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해서 여기서 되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팁 감사합니다. 이거 청소기죠?
네, 청소기예요. 여기서 쓰기에는 굳이 막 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조그만 거?
아, 그럼 제 하나로 그냥 이 집안 전체를 다 하시는.
네네네네. 여기가 대리석 바닥이니까 티가 나요. 티가 나다 보니까 자주 하게 돼요.
네.
의도치 않게. 모니터 암도 설치를 해서 얘는 좋은 게 일할 때는 이렇게 하다가 침대에서 뭐 볼 때는 이렇게 꺼내가지고 조금 더 가깝게?
안을 널면은 아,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거 확 달라요. 달라요.
이 한 삼십 센티미터가 다르거든요, 사실은.
느낌 달라요. 그리고 이게 또 다 이게 계획이 된 배치인 게 밥 먹을 때는 이렇게.
아, <laughs> 많은 걸 계획하셨네요.
<laughs> 네네네네.
밥을 직접 해서 드시는군요.
저는 매번 해먹진 않는데 아내 그 놀러 오거나 했을 때는 간단하게, 이게 미니 밥솥인데 여기다 밥을 하면 딱 삼 인분이 나와요. 놀러 왔을 때는 그래도 즉석밥 돌려 먹는 것보다는 해먹는 게 맛있으니까 딱 그렇게 해서 삼 인분 나오면은 하나 하나 먹고 하나는 킵해놔요, 냉장고에.
아, 그쵸. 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저 혼자 있을 때 돌려 먹어요.
아, 그렇게. 네.
자취하는 분들 대부분이 밥을 안 해먹게 되는 이유가 다 소진하는데 오래 걸려서 그런 게 있잖아요.
그쵸, 너무 오래 걸리죠. 네.
근데 이게 실리카겔 놓는 데도 있고 해서 여기다 놓으면은 괜찮더라고요. 벌레 이런 것도 안 생기고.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된다는 스트레스 없이.
아, 그러네. 이거 적혀있네요.
네.
이렇게. 여기는 그럼 뭡니까?
요게 옷장. 근데 이제 요게 단점이 있어요.
오, 네.
옷장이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이게 너무 짧아요. 긴 옷이 완벽하게 들어가는 칸이 없어요.
코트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네네네네.
그리고 이쪽이 주방. 아까 저희가 인터뷰한 곳인데 이거를 되게 잘 쓰시더라고요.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안 쓰시는 분들은 평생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그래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식탁겸으로 같이 쓰시잖아요.
어, 저는 좀 나눠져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밥은 여기서 먹고 저기서는 일하고 여기서는 잠자고 놀고 그렇게 나눠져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일만 하고. 네. 아, 이거 옷 같은 거 걸어놓는 겁니까?
아니, 이게 제가 붙여놓은 건데 여기가 열려면 여기를 눌러서 열어야 돼요.
아, 되게 높게 있네요.
이러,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잘 안 돼요. 지금 여기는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가 엄청 스트레스가 좀 있었는데 화장실에 붙이는 걸로 샀는데 깨달음을 얻었어요. 어느 날. 이거를 여기다 붙이면 손잡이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손잡이입니다.
오!
<laughs>
어, 아주 실용적인. 아, 저는 그래서 가리시려고 포스터 걸어두시는 분도 많잖아요.
아, 아, 네네네.
아, 그런 용도가 아니라 오늘 에어프라이어랑 전자레인지를 같이 드실 정도면은 집에서 진짜 뭐 맛있는 거 많이 해 드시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손잡이, 손잡이. 근데 요거는 이제 옵션이었고 요거는 제가 사서 놓은 거고.
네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서 좀 냉장고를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냉장실.
쌓아두는 편은 아니고 먹고 치우고 해서 먹고 치우고 해서 많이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하진 않기 때문에 이제 아내가 해주는 게 거의 대부분이니까 버리면 안 되잖아요.
아, 아, 아내라고 부르시는 이유는 완전 최근에 혼인신고만 하신 상태.
그래서 그쵸, 그쵸.
왜냐면 갑자기 이거 요 부분부터 보시는 분들은 야, 이거 유부남 채널이었냐? 근데 왜 혼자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네, 그래서 이걸 제가 부연 설명을 살짝 네, 해드렸습니다.
아, 아, 그럴 수 있군요. 네네. 아, 네.
밑에 냉동실.
네, 냉동실도
어, 냉동실이 훨씬 많네요.
냉동실 고기나 이런 거는 쟁여놓고 먹으래.
네. 어.
고기는 이렇게 다 얼려서 해동해서 먹을 수 있게 이거는 양념 돼 있는 거고, 소고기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있고요.
이게 밥 얼리는 용 그릇이래요. 얘를 열어서 전자레인지 돌리는. 김 빠지라고. <laughs> 얘도 국 얼리는 용 그릇이에요.
어, 이건 또 뭐가 다릅니까?
얘는 그릇이 좀 부들부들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얘를 녹여 먹는다 치면 놓고 끓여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얘가 부들부들하지 않으면 꽉 껴서 안 나와요. 옛날에 이거 사기 전에는 비닐봉지에도 해봤는데 비닐봉지는 이제 흐물흐물하잖아요. 얼기 전에. 그 쭈글쭈글한 상태로 얼어요. 그러면은 다 녹을 때까지 비닐봉지랑 국을 분리할 방법이 없어요.
맞아요. 그래갖고 냉장실에 넣어놓으면은 또 비닐봉지에서 그 국물 새갖고 그래갖고 밑에 또 그릇도 받쳐야 돼요.
맞아요. 국물 좀 이렇게 새가지고 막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사람 다른 거 다 똑같구나. 다 똑같은 공감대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아, 여기가 주방이 완전 안쪽에 있네요.
네, 완전 안쪽에 생활 공간이랑 제일 반대편에 있으니까.
완전. 그쵸, 그쵸.
네.
어, 근데 애초에 정리를 되게 잘하시네요.
사실 제가 해놓은 건 아니긴 한데 아내의 말에 의하면 이 그릇 살 때도 고려해서 샀다고 하더라고요. Gray tone and manner를 최대한 고려해서 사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게 장인어른이 선물로 <laughs> 주신 건데 일본에 온센다마고 수란, 수란 만드는 통이에요.
네. 네. 아, 수란, 수란. 네. 어.
그래서 여기에 날달걀을 풀고 물을 이제 정해진 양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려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물만 따라 버리면 진짜 퀄리티가 높은 수란이 나와요. 기호에 따라서 시간도 이십 초 하냐 삼십 초 하냐 해서 조절할 수 있고, 제가 수란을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나 봐요. 근데 기억하시고 선물로 주신 겁니다.
아, 아주.
장인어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여기 밑에 이거가 칸의 위치를 제가 조절할 수 있어요. 이런 후라이팬 큰 게 세워놓고 싶어서 칸을 조절해서 자리를 만들어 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이 좀 이 집의 특이한 점이기도 해요.
화장실이 엄청 크네요?
화장실 엄청 커요.
원룸에서 잘 안 만드는 사이즈의 화장실인데요?
네, 네.
저게 끝까지구나.
네, 그냥 끝까지 화장실이에요.
아, 연결돼 있는 거구나.
누군가 좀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화장실 저렇게 크게 만들었냐?
네, 근데 저는 너무 좋아요.
네.
보통 원룸들이 화장실이 제 생각엔 한 요만할 것 같아요. 그런 요 정도?
저, 저 턱이 없는 공간이죠.
턱이 없, 네.
여기에 샤워 이제 설치해서 쓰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샤워하고.
네.
근데 이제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다른 데가 조금 작아질 수 있더라도 이게 커서 좋았다.
네네네.
그리고 저렇게 창문도 작게 있고요.
여긴 보일러 있는 데고 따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제 곧 결혼을 해서 살게 되시지만 혼자 살아보니까 이랬다.
음, 총평.
총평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는 필요에 의해서 사는 편이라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어쨌든 일 년 반 잘 살았다.
네, 잘 살았고. 근데 저는 이제 집을 고르고 집을 꾸밀 때 다 아내의 입김이 닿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내가 하고 싶은 방향은 있는데 어쨌든 제 집이니까 좀 억누르고 최소한의 그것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궁금해요. 같이 살 집은 아내 입김이 더 반영이 되면 이게 어떻게 달라질까? <laughs> 그런 좀 호기심이 있고 이제 기대된다.
그죠?
앞으로 새로 살 집을 꾸미는 게 기대된다.
네. 그러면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어, 너무 맛있습니다.